그러면 29번 설명합니다. 29번은 문맥에 맞는 낱말 설명하는 건데 이게 왼쪽 오른쪽 이제 고르는 게 있고 둘 중에 하나, 세 개 중에서. 그리고 1번, 2번, 3번, 4번, 5번 다섯 가지 밑줄 그어 있는 게 있지. 다섯 가지 밑줄 그어 있는 게 더 어려워, 이것보다는. 근데 세 개는 둘 중에 하나 맞추면 되는데 이거에 대한 근거가 반드시 나와. 누누이 얘기하지만 이 한 칸 들여쓰기 indentation 돼 있잖아. 그러니까 주제가 하나라는 얘기거든. 그 하나 주제 일치하는 거, 주제와 통일성을 갖추는 부분과 단어를 찾으면 돼. 자, 그 발견은 어떤 발견이냐? 태도들이 항상 액션을 반영하지는 않는다 라는 발견은 태도가 무슨 단어 대신 쓰인지 봐봐. 태도가 항상 액션을 반영하지는 않는다 라는 발견은 came 왔다. 뭐로서? 큰 놀라움으로써. 리차드 뭐 삐리 이 사람은 스탠포드 대학교에 있는 주었다. 뭐를? 강력한 이거를 그 이거에. 자, 여기 앞에 연결어 뭐가 상태에서 리차드 앞에 당연히 예를 들면 for example이 들어가 있지. 그러니까 얘가 나오는 거에 단서 얘기해봐. 고유명사가 나온다. 그렇지? 그러니까 보통 주제문 다음에 얘가 나오거나 이제 부연 설명 나오거나 상술 나오거나 열거 나오거나 하는 건데 열거도 이 안에 들어가고 예를 들면, 자, 예를 들면이란 단어가 들어가 있다는 단서 뭐야? 고유명사. 고유명사를 들어서 이제 실예를 드는 거지. 또 뭐뭐 할 때, 뭐뭐 한다면, imagine 가정해봐라. 뭐야 이게? 상상해봐라, 가정해봐라. 그렇지? 그러니까 천일문 200, 천일문 essential 200에서 240번 중간에 이거 나오거든. 그거 한번 그냥 찾아봐. 말로 부르게. When, if, imagine, suppose, supposing 쓰자 그냥. 뭐 이런 것들. 그러니까 이것들이 다 이제 뭐뭐 할 때 구체적인 상황을 예를 드는 거거든. 또는 say, say도 마찬가지고 윤제 이럴 때 이제 얘가 나와. 또는 고유한 게 나오거나 나라가 나오는데 일본, 뭐 이것도 고유명사지만 고유명사 아니라도 나의 물건들 이거 나오는데 내 연필, 고유명사는 아니지, 내 연필과. 그러니까 일반적인 것, 다음에 이렇게 나온다고. 그렇지? 일반적인 거 다음에 이제 주제문에 일반적인 게 나오고 이제 얘에서 구체적인 거 나오고, 자, 이런 것들이 나오면 아, 여기서부터 얘가 시작되고 앞에 있는 거는 주제문이겠구나. 주제문의 특징은 일반적이고 열거를 암시하고 중요한 단어가 들어가 있고, 그러니까 뭐가 좋다 나쁘다 이런 거. 자, 이게 주제문이야. 이거 뒷받침하는 거고. 태도가 항상 행동을 반영하지는 않는다. 이거 여러 번 나온 글감이야. 그래서 요 문제에 대한 글감 정확히 파악하면 다음번에 모의고사 고3 거나 이제 고2 거에 나올 때 뭐야, 지난번에 나온 거네 하고 나올 거야. 글감은 돌고 돌아. 나중에 무슨 얘기인지 알 거야. 그러니까 얘는 강력한 얘는 앞에 주제를 당연히 뒷받침하겠지. 그러니까 demonstration이 증명 정도의 의미야. 그렇지? 강력한 증명을 주는데 아, 뭐에 대한 태도와 행동, behavior가 뭐 대신 쓰인 거, 액션 대신 쓰인 거. 그러니까 이 두 개 사이에 항상 반영하지 않는다니까 disconnect겠지. connect는 동사고 connection이 명사 아니에요? similarity가 명사잖아. 그지? 얘도 당연히 명사야. Disconnect. 관련 없음을 보여주었다. 연결되어 있지 않음을 보여주었다. 됐지? 자, B번 갈게. 그가 뭐 미국으로 여행해서 그 얘가 이거가 태도하고 행동이 관련이 없더라. 태도는 아이, 저는 뭐 제가 되겠어? 하는데 뭐 그런 경우 있잖아요. 그 뒷담화 까는 거. 쟤 싫어, 뭐 쟤 나빠, 저 하는데 이렇게 앞에 가면 행동은 막 이렇게 하고 우리 친하게 지내자 하는 거. 이거 얘기하는 거지. 그러니까 생각은 걔에 대해서 안 좋게 가지고 있어도 그는 여행했다 미국으로. 그 약간의 뭐 colleague과 함께 사람들이겠지. 아, 중국에서 온. 동시에 많은 사람들이 USA는 가지고 있었다. 뭐를? 이거한 의견을. 그러니까 중국 사람들에 대해서 어떤 의견 가지고 있어? 좋은 거 나쁜 거 몰라 나도. 그에 대한 근거는 없는데 중국인들에 대한 요거를 가지고 있었다. 얘는 썼다. 호텔들과 레스토랑들에게. write가 자동사, 즉 write 다음에 목적어 을를이 안 나오면 보통 그냥 글을 쓰다야. 여기 문맥적이 뭐겠니? 뭐 편지를 썼다. 해. 레스토랑과 호텔들에 along the route, 루트를 따라서 있는 asking ing에서 세 가지 알지? 동명사랑 현재 분사 그리고 분사 구문 이건데 얘는 앞에 길인데 어떤 루트? 묻는 길? 뭐 이상하지. 그 다음에 동명사 주어 당연히 아니고 앞에 얘가 주어도 아니고 목적어도 아니고 보어도 아니니까 뭐야? 분사구문. 분사구문 뒤에 나올 때 대표적에서 세 가지 뭐야? 아, 이건 문제 풀이니까 해석 자세하게 안 하고 단어도 설명 잘 안 할게. 요 모의고사에서 어려운 문장들 모아놓은 거 이제 설명할 거니까 그때 해석 자세히 설명할게.
요청 물으면서 뭐를 그들이 accommodate 그를 할 것인지, 호텔들이나 가게들, 레스토랑들이 그를 갖다가 accommodate 대충 뜻이 뭐겠니? 환영할지 받아들일지 뭐 숙박시킬지를 묻는 편지를 보냈대. 그 Chinese guest를 128명 중에서 128명 8개의 레스토랑과 뭐 호텔들 중에서 who wrote back 답장을 back 다시 썼던, 즉 보냈던, 답장했던. give는 주다인데 give back 돌려주다잖아. 다시 이거를 했던 답장을 했던 128개 중에서 92%가 뭐 대다수 아니야. 92%가 그한테 말했어. 뭐라고? 그들이 거절할 거라고 중국 고객들을 갖다가 서빙하는 걸. 얘는 문제가 아니야. 그지? 이름 보니까 프랑스 사람 같은데 얘는 문제가 아닌데 누구가 싫다고? 중국인을 싫어하는 거야. 그렇지? 그러니까 중국인에 대한 뭘 가지고 있어서 negative, 부정적인 의견을 가지고 있었지. 그러니까 disconnect랑 부정적인 뭐 2번 아니면 당연히 3번 둘 중에 하나지, 답이. 자, 그런데 결과 예측 가능하지. 편지로는, 태도로는, 말로는 나 중국인들 싫어, 안 받아, 필요 없어 했는데 but 그런데 여기 놀라움이었다니까 반전이었다니까. 당연히 이게 만약에 태도가 행동을 반영한다면 무슨 말이야? 결과가 뭐가 나오겠어? 그럼 당연히 놀라운 결과가 아니지. 당연한 결과 나오는 거지. 내가 쟤 싫어해. 맨날 뒷담화를 까. 뭐 호박 뭐 이렇게 하는데 걔 앞에 가면 너 싫어. 얘기하는 건 반전이 아니지. 그냥 똑같은 거지. 근데 뒤에서는 욕하고 쟤 싫어 뭐 이거 하다가 앞에 가면 어, 나 너 좋아. 이렇게 하는 게 놀라움이잖아. 그지? 자, but이 나오니까 당연히 요 내용 나온다는 거 예측할 수 있지. 근데 그가 여행하고 뭐 했을 때 같은 호텔들 방문하면서 중국 여행객들이 환영 받겠냐 안 받겠냐? 환영 받겠지. 여기 뜻이 그냥 그거지. treat가 대접하다, 대하다, 다루다, 취급하다 뭐 이건데 여기는 대접되다, 대접되었다. 뭐로? 이게 호의겠냐 아니면 뭐 경멸 이런 거겠냐? 예절이야. 그렇지? courtesy, 예의 바름, 공손함과 함께 249개 중에서 249개에서 250개 요거 중에서. 그렇지? 그러니까 다 그랬지. 다. 한 군데 빼고 한 군데는 중국인 사절 했고 나머지는 다 어서 오세요 한 거지. 자, 두드러지게도 강력한 unfavorable이 뭐랑 같은 단어? negative. negative attitude는 opinion 대신 쓰인 거. 그렇지? 그러니까 부정적인, 그러니까 favor가 찬성이라는 뜻이 있단 말이야. 그 중에 favorable에서 나한테 찬성하는, 그래서 유리한, unfavorable 불리한 태도들이 didn't improve 실제 행동을 개선하지는 않았다. 이게 말이야, 막걸리야? 자, 이거 뒤에 거로 해석하게. 불리한, 그러니까 나쁜 태도들이 이러면 반전이 아니면 그냥 예측대로 간 거야. 예측대로 간 거지. 태도가 나쁘니까 행동 개선하지 않았다. 그래서 predict야. 그러니까 나쁜 태도들이 실제 행동을 예측하지 않았다. 그러니까 뭐가 있다는 얘기야? 반전이 있다는 얘기지. 요거랑 첫 번째 문장이랑 같은 주제문이었다. 그래서 답이 predict 3번이었다. 고생했다.